니하오. 今天有空吗？我想你。
무슨 일이에요?
아, 중국말을 모르는구나. <laughs> 그러니까 내가 뭐라 그랬냐면, 음, 아, 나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어서 배고파. 밥 줘. 라고 했어. <laughs> 베르 상추. 어? 야, 이거구나. 이게 미선이네 상추. 어? 조미선. 아, 파주면 여기랑 별로 안 머네. 야, 이 상추 파란 거 봐라 이거. 어? <laughs> 야, 이거 맛있다. 어? 우리 오늘 쌈밥 해 먹을까?
준기 씨 오기로 했어요. 괜한 오해 사기 싫으니까 가요 빨리.
그 남자가 여기 왜 와?
우리 사귀기로 했어요.
뭐?
대답했다고요, yes라고.
그럼 나는?
무슨 얘기하는지 모르겠네. 류해성 씨가 내 생명의 은인인 건 인정하는데 아, 그렇다고 사귀어야 되나?
그럼 나 혼자 느낀 거야? 그날 우리 트럭에서.
고맙다고 했잖아요. 해묵은 감정 다 털어냈고 이제 작가 대 배우로 작품만 잘 만들면 되는 거 아닌가? 아, 왜 이렇게 질척대, 사람 질리게.
떠나가 제발.
나한테 좋은 감정 가져주는 거는 고마운데 미안하지만 난 아니야. 모처럼 좋은 남자 만나 연애 시작했어. 오해 사기 싫어. 그만 나가줘.
떠나가 제발. 내가 사라지기 전에 네가 먼저 내 곁을 떠나가줘. 부탁이야.
다채로운 즐거움 JTBC.